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나요? 제가 네이버 이제 인물 검색하는 거에 제 이름을 등록을 했어요. 스스로. <laughs> 그냥 치면 나왔으면 좋겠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등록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학생 중에 한 분이 맨날 숙제를 할 때마다 한 번씩 제 이름을 검색을 해줬대요. 너무 고맙지 않아요? 그래서 검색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정하나를 치면 제일 먼저 뜨는 게 시크릿 진 거 아세요? 아, 매직 몰라요? 매직? 아무튼 옛날에 시크릿이라는 걸그룹이 있었는데 거기 래퍼가 이름이 정하나예요. 아무튼 그래서 걔가 제일 먼저 뜨고 그 다음에 그 15명 정도의 정하나가 있어. 그리고 이제 내가 제일 최신에 등록을 했으니까 제일 마지막에 떴어요. 근데 그 친구가 매일매일 한 번씩 검색을 해주니까 지금 내가 제일 먼저, 아, 내가 두 번째로 떠, 두 번째. 보여줄게요. 어? 1번이야! <laughs> 어제까지만 해도 이게 두 번째였거든요. 아, 진짜 웃기네. 그러면 전국 정하나 중에 내가 1등이네? 너무 좋다.